지금 인사동으로 촬영 나가는 중이에요. 오늘 인사동 나가서 더 뉴그레이와 합류할 예정이고요. 안녕하세요. 꽃중년의 순이에요. 아, 되게 오래간만이죠. 영상을 그동안 많이 못 만들었었는데 그거는 제가 더 뉴그레이하고 같이 작업하는 게 있어서 그랬고요. 더 뉴그레이하고 이동하고 있어요. 저쪽에서 일 차 촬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어, 촬영하는 거 중간중간에 보여드릴 거고요. 더 뉴그레이 궁금하시면 더 뉴그레이 인스타 검색하시면 돼요. 요즘 더 뉴그레이 모르면 다 중년 아니야. 네.
반갑습니다. 사랑해요.
지금 이거 어디 나가는 영상인지 알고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요. 전혀.
내, 채, 내 채널에.
이?
아, <laughs> 영광이다! 영광이다! 영광이다!
예.
누가 오셔도 핫스팟이기 때문에
특이한 것도 아니야. 그냥.
특이한 거 아니랍니다. 특이한 거 아니라니까 그만 사라지고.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이곳저곳에서 이제 사진을 찍어봤는데, 아, 느낌이 비틀거리지 마, 비틀거리지 마. <laughs> 느낌이 어떠셨어요? 아, 저는 여기서 제가 만든 옷을 가지고 이렇게 옷을 바꿔 입으면서 찍었더니 어, 굉장히 재밌던데요. 아, 뭐 이 나이에 옷을 입어서 뭐해, 이 나이에 옷을 맞춰서 뭐해, 그런 생각은 이제 버리세요. 어때요? 이렇게 민트색 쫙 입고 박하사탕 맛 확 나잖아요. 싹. 그러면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 자, 이제
아, <laughs> 아 자연스럽게 나가야지. 아 진짜. 아 너무 웃겨.
아.
자연스럽게 나가봐요, 쌤. 그냥 아까 그 포즈 한 상태에서.